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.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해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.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로 십 절.
더러운 것에 대한 그, 음, 그, 이 무엇을 더러운 것을 생각하느냐. 보통 사람들은 이제 뭐 오물이나 쓰레기나 뭐 똥이나 구더기나 이런 것들을 더럽다고 생각할 겁니다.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라고 했습니다. 예. 만물보다 왜 마음이 만물보다 거짓될까요? 예. 이 마음은 실제하고 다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예를 들자면 지옥 갈 비천한 인간인데 그러면은 예, 참으로 그 겸손한 마음이 되는데 오히려 교만해지기도 합니다. 예, 지옥 갈 비천한 인간인데 마음이 높아져요. 교만한 상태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? 그리고 또 슬퍼하고 애통해야 되는데 그 마음은 또 기뻐하기도 합니다. 예. 또 죄로 가득해 있는데도 스스로 의로운 걸로 착각하는 그런 마음 상태도 있습니다. 또 이 표정과 행동과 속마음이 다른 표리부동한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겉으로는 우는데 속으로는 앙심을 품을 수도 있죠. 그리고 또 변덕스럽고 수시로 바뀝니다. 예. 또 사람을 좋아하는 마음이 금방 미워하는 마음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만물보다 거짓된 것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또 만물보다 부패돼, 부패된 것이 마음입니다. 그 마음속에 음심이나 탐심이나 욕심이나 시기심, 질투심, 교만한 것, 그러한 것들이 가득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베드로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쉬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 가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. 예. 음심이 가득한, 가득할 수도 있고 탐욕이 그 마음속에 가득할 수도 있는 겁니다. 예. 교만이 가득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가장 더러운 것이 이게 마음이라는 것입니다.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? 예. 사람은 남의 마음이 얼마나 더러운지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, 그런 말이 있는데, 그 사람들은 사람을 쉽게 믿기도 하고 또 속기도 합니다. 사람의 마음을 모르니까. 또 자기 마음이 얼마나 더러운지도 잘 몰라요. 예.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상당히 관대한 그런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.
예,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잘 아신다는 것입니다. 예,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그 마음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 것입니다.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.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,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 깊은 것을 아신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. 열왕기상 팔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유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. 주만 홀로 인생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. 어, 에스겔 십일 장 오 절 말씀에도 너희 마음에서 일어난 것을 내가 다 아노라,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예, 하나님께서는 어, 우리 마음속에 일어난 걸 다 알고 계신 겁니다. 예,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을 예수님을 다, 예수님께서는 다 아셨습니다. 예, 예수님 팔 마음이 있는 것을 다 보시고 계셨던 것입니다. 나다나엘이 예수님에게 나올 때 그 속에 간사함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아셨습니다. 예. 하나님께서는 현재 우리 마음을 아시고 인간의 마음을 아시고 또 심판대 앞에 가면은 그 마음이 다 드러날 겁니다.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, 예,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라니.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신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같이 드러나느니라. 예, 하나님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같이 드러난 것처럼 인간의 마음도 다 드러납니다. 예. 예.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신다고 그랬어요. 그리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신다고 그랬는데 정말 거짓되고 부패한 마음에서 나온 모든 행위와 행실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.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. 예. 모든 행위, 모든 은밀한 일 하나님이 다 아시고 보시고 알고 계신 겁니다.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공정하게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. 예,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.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. 예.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자기를 낮추고, 예, 구원을 요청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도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다 아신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늘 삼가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, 또 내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내 사정을 하나님께 아뢰고 또 맡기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.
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.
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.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로 십 절.